전국시대 일본, 그 피, 피로 물든 대지 위에서 한 남자가 아버지를 배신하고 권력을 빼앗았습니다. 스무 살의 나이에 말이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를 따르던 장군들이 모두 이 반역을 지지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가 너무나 잔혹했고 아들은 너무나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청년은 후에 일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략가 중 한 명으로 기억되는 인물이 되죠. 바람처럼 빠르고 숲처럼 고요하며 불처럼 맹렬하고 산처럼 움직이지 않는 전쟁의 철학을 완성한 그 남자, 다케다 신겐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육 세기 일본은 말 그대로 지옥이었습니다. 중앙정부는 완전히 무너졌고 각 지방의 영주들이 서로를 죽이며 땅을 빼앗는 전국시대가 한창이었죠. 이 시기를 일본에서는 센고쿠 지다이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전쟁하는 나라들의 시대라는 뜻입니다. 동맹은 하루아침에 깨지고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는 게 일상이었거든요. 이런 혼란 속에서 다케다 가문은 카이 지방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카이는 지금의 야마나시현인데 험준한 산으로 둘러싸인 땅이었죠. 이곳의 영주가 바로 다케다 노부토라였는데 이 사람이 정말 문제였습니다. 능력은 있었지만 성격이 너무 잔인하고 변덕스러웠거든요. 부하들을 아무 이유 없이 처형하기도 했고 심지어 자기 아들조차 믿지 못했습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노부토라의 장남으로 태어난 아이가 바로 하루노부였습니다. 나중에 신겐이라는 이름으로 역사에 남게 될 이 소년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에게 미움을 받았죠. 노부토라는 장남을 겁쟁이라고 부르며 공개적으로 모욕했고 심지어 승려가 되라고 강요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대신 둘째 아들인 노부시게를 더 아꼈는데 이건 하루노부에게 엄청난 수치였던 거죠. 하지만 하루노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요. 그는 검술, 승마, 궁술을 맹렬하게 연습했고 더 중요하게는 손자병법을 깊이 연구했습니다. 전쟁은 단순히 힘으로 힘으로만 이기는 게 아니라 머리로 이기는 거라는 걸 일찍부터 깨달았던 거죠. 천오백삼십육 년 열여섯 살의 하루노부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아버지가 이웃 지역인 시나노의 카이소 성을 공격했는데 하루노부도 작은 부대를 이끌고 참전하게 된 겁니다. 물론 노부토라는 아들을 전선의 구석진 곳에 배치했죠. 하지만 전투가 예상보다 격렬해지자 노부토라는 일시 후퇴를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노부는 후퇴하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의 부대를 이끌고 밤을 틈타 적의 성으로 기습 공격을 감행했고 놀랍게도 적 장군을 죽이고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이 승리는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다케다 가문의 노련한 장군들이 하루노부를 다시 보기 시작한 거죠. 아버지가 뭐라고 하든 실력은 숨길 수 없었으니까요. 그날 밤 하루노부는 다케다 가문의 깃발을 바라보며 짧은 시를 썼다고 전해집니다. 달 없는 밤, 승리의 소리가 아버지의 고함보다 크게 울린다라고 말이죠. 하지만 노부토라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들의 성공이 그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은 누구든 위협으로 보이는 법이니까요. 천오백사십 년대 들어 노부토라의 통치는 점점 더 잔혹해졌고 그는 심지어 충성스러운 부하들까지 의심하며 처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루노부를 이마가와 가문에 인질로 보내려는 계획을 세웠던 거죠. 이때 다케다 가문의 충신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의 리더는 이타가키 노부카타라는 노련한 장군이었는데 그는 조용히 다른 장군들과 만나 의견을 모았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죠. 노부토라를 그대로 두면 다케다 가문이 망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루노부에게 접근했고 쿠데타를 제안했어요. 천오백사십일 년 스무 살의 하루노부는 역사상 가장 깔끔한 쿠데타 중 하나를 실행합니다. 노부토라가 전투에서 돌아와 이마가와 가문을 방문하려 할 때 하루노부와 장군들은 그를 정중하게 배웅했죠. 그리고 노부토라가 카이 지방을 떠나자마자 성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단 한 방울의 피도 흘리지 않고 노부토라는 영원히 카이 땅에 돌아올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는 이마가와 가문의 보호 아래 여생을 보내야 했죠. 하루노부는 즉시 카이의 새로운 영주가 되었고 그의 첫 조치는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지지했던 사람들조차 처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에게 기회를 주며 자신과 함께 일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복수가 아니라 통합을 선택한 거죠. 이 결정으로 카이 지방은 빠르게 안정을 되찾았고 백성들은 새로운 영주를 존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오백오십일 년 하루노부는 중요한 결정을 하나 더 내립니다. 그는 선종 불교의 승려로서 계를 받고 새로운 이름을 채택했죠. 바로 신겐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신은 믿음과 진실을, 겐은 신비와 깊이를 의미했는데 이건 단순한 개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단순한 전사가 아니라 지혜로운 통치자이자 정신적 지도자가 되겠다는 선언을 한 거였죠. 신겐이라는 이름을 얻은 후 그의 진짜 야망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카이만으로는 부족했어요. 그는 북쪽의 시나노 지방을 바라봤는데 이 지역은 비옥한 땅이었지만 수많은 작은 영주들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신겐의 전략은 단순했지만 효과적이었죠. 하나씩 차근차근 각계 격파하는 겁니다.
천오백사십이 년 신겐은 시나노의 강력한 가문 중 하나인 스와 가문을 공격했습니다. 우하라 성을 포위한 그는 스와 요리시게 영주에게 항복을 제안했고 놀랍게도 평화적인 해결책을 내놓았습니다. 신겐은 스와의 딸을 첩으로 받아들여 두 가문을 결합시켰던 거죠. 이 여인이 나중에 신겐의 후계자인 카츠요리를 낳게 됩니다. 전쟁이 아니라 결혼으로 영토를 얻은 셈이었죠. 하지만 모든 가문이 이렇게 쉽게 넘어간 건 아니었습니다. 무라카미 가문의 요시키요라는 장군은 끈질기게 저항했어요. 천오백사십팔 년 우에다하라 전투에서 신겐은 생애 처음으로 패배를 맛봤고 많은 병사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신겐은 포기하지 않았죠. 그는 자신의 군대를 재편하고 새로운 전술을 도입했습니다. 특히 조총이라는 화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는데 이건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선택이었거든요. 천오백오십 년 신겐은 마침내 무라카미의 거점인 카츠라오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요시키요는 북쪽으로 도망쳤는데 그가 도망친 곳이 바로 에치고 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치고의 영주가 누구였냐면 바로 우에스기 켄신이었죠. 이렇게 역사상 가장 유명한 라이벌 관계가 시작된 겁니다. 우에스기 켄신은 신겐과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전사였습니다. 신겐이 냉철한 전략가였다면 켄신은 열정적인 종교전사였죠. 그는 전쟁의 신 비샤모텐의 화신이라고 믿었고 전투 전에는 항상 명상에 잠겼습니다. 어떤 역사가들은 켄신이 실제로 여성이었다는 주장도 하는데 확실한 건 그가 평생 결혼하지 않았고 술을 마시며 시를 쓰는 걸 즐겼다는 점입니다. 켄신은 무라카미 요시키요를 받아들이면서 신겐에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두 사람은 천오백오십삼 년부터 천오백육십사 년까지 카와나카지마라는 지역에서 다섯 번 맞붙었는데 이 중 네 번째 전투가 가장 유명합니다. 천오백육십일 년의 일이었죠. 신겐은 정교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의 군대를 둘로 나눠서 야마모토 칸스케라는 군사가 밤에 산을 넘어 켄신의 배후를 치는 동안 신겐은 정면에서 대기하다가 협공을 가하는 전술이었죠. 이론적으로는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켄신은 신겐의 생각을 읽어냈어요. 안개가 자욱한 새벽, 켄신은 전군을 이끌고 신겐의 본진을 직접 공격했습니다. 엄청난 혼란이 벌어졌고 전설적인 장면이 펼쳐졌죠. 켄신이 말을 타고 신겐의 막사까지 돌진해 들어온 겁니다.
신겐은 칼을 뽑을 시간도 없었고 순간적으로 철제 부채로 캐신의 칼을 막았습니다. 두 번째 칼날이 날아왔고 신겐의 갑옷 어깨를 스쳤죠. 호위병들이 달려들어 캐신을 밀어냈지만 이 짧은 대결은 영원히 역사에 남게 됩니다. 전투는 하루 종일 계속됐고 양측 모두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사천 명 이상이 죽었다고 기록돼 있죠. 저녁이 되자 캐신은 군대를 철수시켰고 신겐은 전장을 지켰습니다. 승자가 누구였는지는 지금도 논쟁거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두 사람 모두 살아남았고 서로에 대한 존경심이 더 깊어졌다는 거였죠. 이후 신겐과 켄신 사이에는 이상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들은 전쟁터에서는 적이었지만 전장 밖에서는 서로를 존중했어요. 가장 유명한 일화는 소금 사건입니다. 신겐의 적들이 카이 지방으로 가는 소금 공급을 차단했을 때 켄신은 자신의 영토에서 소금을 보냈습니다. 전쟁은 검으로 하는 것이지 소금으로 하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을 남기면서요. 이건 무사도의 완벽한 표현이었습니다. 천오백육십 년대 후반 신겐은 이제 시나노를 거의 완전히 장악했고 더 큰 야망을 품게 됩니다. 바로 교토를 향해 진군하는 것이었죠. 교토는 천황이 계신 곳이자 일본의 상징적 중심지였는데 누가 교토를 장악하느냐가 사실상 일본의 지배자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교토로 가는 길에는 두 개의 거대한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마가와 가문이 지배하는 스루가 지방이었고 다른 하나는 떠오르는 신예 토쿠가와 이에야스가 지배하는 미카와 지방이었죠. 이마가와 가문은 천오백육십 년 오다 노부나가에게 참패한 이후 약해져 있었고 신겐은 천오백육십팔 년 재빠르게 스루가를 점령했습니다. 천오백칠십이 년 신겐은 마침내 교토를 향한 진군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삼만 명에 달했고 이건 당시로서는 엄청난 규모였죠. 토쿠가와 이에야스는 하마마츠 근처의 미카타가하라에서 신겐을 저지하려 했지만 완패했습니다. 이에야스는 겨우 목숨만 건져 성으로 도망쳤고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너무 겁에 질려서 말 위에서 실수를 했다고 하죠. 승리한 신겐은 교토로 진군을 계속했고 오다 노부나가는 공포에 떨며 방어 준비를 했습니다. 만약 신겐이 교토에 도착했다면 일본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하지만 운명은 잔혹했습니다. 신겐은 행군 중에 갑자기 쓰러졌어요. 병명이 정확히 뭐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기록은 폐결핵이라고 하고 다른 기록은 위암이나 신장 질환이라고 하죠. 분명한 건 신겐이 죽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는 가마에 누워 계속 명령을 내렸어요. 장군들은 그가 죽어가는 걸 알면서도 그의 말에 따랐습니다.
천오백칠십삼 년 봄, 신겐은 마지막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 죽음을 삼 년 동안 숨겨라. 적들이 알면 공격해올 것이다. 이 명령은 철저히 지켜졌죠. 신겐의 시신은 비밀리에 카이로 돌아왔고 그의 이름으로 계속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아들 카츠요리가 서서히 권력을 이어받았지만 공식적으로는 아버지의 대리인으로 행동했어요. 삼 년 동안 일본의 다른 영주들은 신겐이 어딘가에 살아있다고 믿었습니다. 노부나가도 이에야스도 감히 카이를 공격하지 못했죠. 죽은 호랑이가 살아있는 호랑이보다 더 무서웠던 겁니다. 하지만 카츠요리는 아버지만큼 뛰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는 용감했지만 경솔했고 천오백칠십오 년 나가시노 전투에서 노부나가와 이에야스의 연합군에게 처참하게 패배했습니다. 노부나가는 조총을 사용하는 새로운 전술을 개발했는데 다케다의 전설적인 기마대가 총알 앞에서 무너졌죠. 이 전투는 일본 전쟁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그 후 십 년도 안 돼서 다케다 가문은 완전히 붕괴했습니다. 천오백팔십이 년 카츠요리는 자살했고 다케다 가문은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신겐의 유산은 살아남았죠. 토쿠가와 이에야스는 훗날 일본을 통일한 후에도 신겐의 전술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신겐의 군대만큼 훈련된 군대는 본 적이 없다고 말했죠. 신겐의 유명한 깃발 문구인 바람처럼 빠르고 숲처럼 고요하며 불처럼 맹렬하고 산처럼 움직이지 않는다는 오늘날까지도 일본 자위대의 모토로 사용됩니다. 메이지 시대에 일본이 근대화를 추진할 때 신겐은 국가적 영웅으로 재평가됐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일본의 나폴레옹이라고 불렀고 그의 전략은 군사학교에서 가르쳐졌죠. 오늘날에도 야마나시현 코후역 앞에는 말을 탄 신겐의 동상이 서 있고 매년 신겐 축제가 열립니다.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게임에서 신겐은 끊임없이 등장하죠. 그는 단순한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하나의 상징이 됐습니다. 전략적 천재성, 공정한 통치, 그리고 명예로운 죽음의 상징 말이죠. 신겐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뭘까요? 아마도 이런 거겠죠. 진정한 리더십은 단순히 전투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다. 힘만으로는 부족하고 지혜가 필요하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이 죽은 후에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어떻게 남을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신겐은 오십이 년의 생애 동안 수많은 전투를 치렀지만 그를 정말 위대하게 만든 건 전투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세운 공정한 법, 건설한 관개시설, 백성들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적조차도 존중했던 그의 태도였죠. 교토에 도착하지 못했지만 그는 이미 자신만의 방식으로 불멸을 얻었습니다.
카이의 호랑이는 죽었지만 그의 울부짖음은 아직도 역사의 산맥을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바람처럼, 숲처럼, 불처럼, 산처럼. 그게 바로 다케다 신겐이 남긴 것입니다.